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홀딩스 영상 찍는 주식 일타 강사 하재훈 대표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청 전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와, 여러분 요즘 진짜 왜 이럽니까? 오늘도 이차전지 주가 떨어뜨리기 위해서 증권사들이 마치 연합이라도 한 듯이 말도 안 되는 리포트를 오늘 하루 만에 이 동시다발적으로 열세 개나 발간을 했는데요. 아니 무슨 원수라도 진 것처럼 이렇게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하는 게 마치 보복성 리포트 같아 보이네요. 이게 진짜 웃긴 게 금감원이나 금융위에서는 주식 관련해서 이 선동질하지 말고 선행매매, 선취매하지 말라고 그렇게 제재를 가하면서 왜 증권사 애널리스트들의 이 투자 리포트는 제재를 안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멀쩡한 기업을 안 좋다라고 리포트를 쓰고 매도하라고 부추기는 것 자체가 선동질이 아니면 뭘까요? 그리고 일부 증권사 애널들은 차명계좌로 주식을 사면서 매수 리포트를 발간을 하고 그걸 본 개인들이 매수를 해서 주가가 오르면 지들은 뒤로 매도를 해서 수익을 보는 그런 선행매매로 부당이익을 챙긴 사건도 많았습니다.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만이라도 이 증권사 리포트 좋은 내용이든 나쁜 내용이든 보시지 마세요. 증권사 리포트만 믿고 매수한 개인들 중에 깡통찬 사람 굉장히 많습니다. 증권사 리포트 도움 하나도 안 되니까요. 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금감원과 금융위는 개인이 아닌 기관을 위한 엉터리 공매도 금지를 시행을 하면서 언론에 마치 대단한 결정을 한 것처럼 이 퍼포먼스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틈을 노려서 이 공매도 전산화는 이 천문학적인 돈이 들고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고 이 금감원과 이 금융위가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진짜 싹 다 거짓말인 게 뭐냐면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 공매도 전산화 프로그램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뉴스 하나 볼게요. 무차입 공매도 막을 방법은 모든 과정 전산화. 내용 보시면요. 없는 주식을 파는 무차입 공매도, 즉 불법 공매도는 수기거래 방식의 한계점 때문에 발생을 한다. 공매도 수기거래 방식은 이 정보화 시대에 믿기 어려울 만큼 비합리적이고 오랜 시간 개선이 되지 않았다. 바로 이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나선 금융투자 전문가가 있다. 주식 대차거래 계약의 모든 과정을 전산화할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 트루테크놀로지스, 네, 거기에 하재우 대표가 네, 트루테크놀로지스라는 공매도 전산화 시스템을 여러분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에 만들었습니다. 아니 국민을 바보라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버젓이 만들어진 공매도 전산화 프로그램도 있고 이걸 만약에 여러분 다시 만든다고 해도 왜 천문학적인 돈이 든다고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런 스타트업 회사도 네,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사실 프로그램 자체를 만드는 건 여러분 돈이 별로 안 들고요. 이걸 모든 증권사에 도입을 하는 비용이 많이 잡아야 백억입니다. 백억. 솔직히 이 비용도 금감원이나 금융위는 천문학적이라고 그렇게 부풀리고 마치 이 비용을 국민들 세금으로 해야 한다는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걸 우리 세금으로 왜 합니까? 각 증권사가 증권사 어플과 에이치티에스로 우리가 매수 매도 할 때 발생한 수수료에서 비용 처리를 하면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 몇 년 전부터 미국, 일본 등 다른 나라 이 전산화 업체들이 이미 대한민국 이 공매도 전산화 해주겠다고 제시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걸 거부한 게 우리나라 금감원과 이 금융위인 거 모르셨죠? 국내에서 만든 이 공매도 전산화 시스템 이 트루테크가 이 반짝 사라진 것도 이 금감원과 금융위가 받아주질 않으니 돈을 못 버니까 사라진 겁니다. 지금 엉터리 공매도 금지 팔 개월이 시행이 됐지만 이런 문제점을 보완하고 고쳐 나가려면 여러분 팔 개월은 굉장히 짧습니다. 지금도 보세요. 말도 안 되는 보복성 리포트나 쓰고 여러분 팔 개월은 짧고요. 적어도 적어도 일 년 정도, 네, 일 년 정도 공매도 금지를 해야 우리의 권리와 소중한 자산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공매도 일 년간 한시적 금지 이 국민청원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이 됐다가 갑자기 좀 주춤해졌는데요. 여러분 팔 개월은 굉장히 짧습니다. 일 년은 금지해야 되고 공매도 금지 청원이 칠십삼 퍼센트 정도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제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이 국민청원에 동의해 주시면 오만 명 금방 달성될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 여기에서 멈추지 마시고 공매도 일 년간 금지 국민청원에 끝까지 한번 동의 한번 해보자고요. 이번 국민청원에 이 동의해 주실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공일공 팔사구삼 구칠팔팔로 밤, 주말, 새벽 시간 상관없이 두 글자 동의라고 입력해서 보내주세요. 이 국민청원 참여 동의 문자 보내주신 분들한테는요, 현재 이 바닥권에서 이 기관과 외국인이 연일 매집 중이고 이 큰손들이 매집이 끝난 걸로 보이는 총선 관련 정치대장주 이 브이아이피 종목, 네, 원래 유료 종목인데 무료로 모두에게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드리는 브이아이피 종목은요, 지금 현재 유료 회원 중 소수 정예로 이루어진 이 전업 투자자 이 준비하는 회원님들한테만 드리는 종목인데, 제가 회원님들 설득하고 설득해서 어렵게 허락을 받은 그런 종목이니까요. 꼭 국민청원에 이 참여하시고 무료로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거기다가 제가 직접 쓰고 있는 단타 스윙 중장기가 다 가능한, 예전에는 다른 회사에서 저희한테 회원가입하고 몰래 빼가서 이 백오십만 원, 이 삼백만 원까지 판매가 된 적이 있었던 하도현의 맞는 검색식도 이 브이아이피 정치 대장주와 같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공매도 일 년간, 네, 팔 개월은 짧습니다. 일 년간 한시적 금지 이 국민청원에 모두 다 동의 좀 부탁드릴게요. 네, 공일공 팔사구삼 구칠팔팔로 동의 문자, 네, 꼭 보내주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모두 다 동의해 주실 거라 믿고 이제 다음 내용 넘어갈게요. 뉴스 보시면요, 케이아이씨 공매도 리스크가 큰 증권대여 업무를 재검토해야 한다는 그런 제목이고, 이 뉴스 내용 중 제가 중요한 부분만 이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자면, 이번 국정감사 때 류성걸 의원이 케이아이씨 증권대여 업무가 이 불법 공매도 세력을 지원하고 있다며 지적을 했습니다. 여기서 케이아이씨가 뭐하는 곳인지 네, 아시는 분들 계실까요? 아마 생소하실 텐데 이 케이아이씨는 한국투자공사로 대한민국 정부와 한국은행 공공기금으로 위탁받은 자산 운영을 하는 대한민국 국부펀드, 즉 나라가 운영하는 기관이죠. 정말 뒤통수 세게 맞은 느낌이고 배신감까지 드는데요.
이어서 내용 보시면 한국투자공사는 증권대여 업무, 즉 공매도를 할 때 주식을 빌려주는 업무를 보고 있고 거기에 따른 이 수수료도 받고 있는데, 문제는 공매도한테 주식을 빌려주는 증권대여 업무가 특정 기업들 공매도 물량 증가를 도와주는 꼴이고, 이 공매도로 비정상적인 주가 하락을 부추기고 결국 이 공매도가 여러분 불법까지 있기 때문에 시장을 더욱더 교란하는 그런 부작용도 발생을 한다는 건데, 그리고 단기간 무차별적 공매도로 특정 기업들은 비정상적인 주가 하락을 하면서 이 주가의 상승 추세가 완전히 꺾이고 기업의 가치를 희생 불가능한 수준으로 크게 훼손시킨다는 그런 의견이 이번 국정감사 때 나왔습니다. 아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은 아시겠지만, 네, 화면 잠깐 보시면 에코프로 엠에스시아이 편입이 확정이 됐던 팔월 삼십일일 날, 네, 이날 단 하루 만에 에코프로 전날 팔월 삼십일 육십육만 주였던 이 공매도 잔고가 백삼십오만 주, 백삼십육만 주네요. 거의 백삼십육만 주까지 단 하루 만에 두 배가 넘게 증가를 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여러분 차트 잠깐만 보면 이날이죠. 팔월 삼십일일 날, 네, 보이시죠 여러분? 이날 단기간 무차별적 공매도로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은요, 그 다음날 구월 일일부터 주가는, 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하방으로 완전히 꺾였고, 거기에 겁먹은 개인들이 투매 물량도 같이 나오면서 주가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여러분 너무 주가와 공매도 잔량 증가 시기와 너무 일치를 하죠. 다시 내용 이어가면요. 그래서 이번 국정감사 때 케이아이씨, 즉 대한민국 국부펀드가 이 같은 불법 공매도 세력을 지원한다는 그런 지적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케이아이씨는요, 지난 이천칠 년 이후로 현재까지 증권 대여 업무를 이어가고 있다. 최근 삼 년간 빌려준 증권 수가 연평균 삼천육십삼 개, 대여 금액은요 연평균 백칠십삼억 오천만 달러, 네, 우리나라 돈으로 약 이십삼조 사천칠백이십억 원에 이르는 주식을 빌려줬습니다. 누가? 바로 케이아이씨가. 대한민국 국부펀드 한국투자공사인 이 케이아이씨가 골드만삭스, 제이피모건, 모건스탠리, 유비에스 등 외국인 공매도 세력한테 빌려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금액이 달러로 찍히죠. 이렇게 주식을 빌려주고 연평균 약 삼천삼백만 달러, 원화로 한 사백오십억 정도 되는 수수료를 챙겼다는 건데, 진짜 여러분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어디서 그렇게 공매도 물량이 나오나 했는데 참 진짜 어이가 없고, 참고로 여러분, 케이아이씨는요, 정부와 한국은행 자산위탁기관으로 이루어졌고 창립자는 여러분 대한민국 정부고, 케이아이씨의 주요 주주는 대한민국 기획재정부가 백 퍼센트인 공공기관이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한마디로 여러분, 우리 세금으로 운영되는 기업인 거죠. 이러니까 금감원, 금융위원회, 한국거래소가 공매도 얘기만 나오면 주가랑 연관이 없다는 둥 뭐 말도 안 되죠. 공매도 전산화는 기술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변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진심 어린 부탁 한 가지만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새롭게 진행이 되고 있는 국민청원 불법 공매 놀이터 방치하는 금융감독원에 대한 청문회 요청 관한 청원글이 지금 진행 중인데요. 현재 육천구백구십이 명 정도 동의를 해주셨고 십삼 퍼센트 정도 달성을 했습니다. 마감일이 십일월 이십이일인 만큼 기간이 얼마 안 남았는데요. 이번 국민청원 내용 중에 이 공매도 전산화도 있는 만큼 진짜 중요하니까요. 이번 국민청원에 같이 참여하고 동의하실 분들은요, 이 상단에 있는 공일공 팔사구삼 구칠팔팔로 동의라고 입력해서 문자 보내주세요. 이번 국민청원이 벌써 세 번째 국민청원이죠. 근데 이 세 번째 국민청원이라고 해서 여러분들께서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오만 명 성공한 첫 번째, 두 번째 국민청원과는 이 세부 내용이 다르고요. 그리고 공매도 관련 청원이 여러 개가 오만 명을 달성을 해서 국회로 가야 그 중에 한 개라도 정상적으로 반영이 돼야지 이 공매도법이 개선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될 수 있을 때 밀어붙여야죠. 첫 번째로 성공한 이 국민청원에 대해 언론과 이 국정감사에서 네, 벌써 반응이 오고 있죠. 그러니 여러분, 세 번째라고 해서 무시하지 마시고요. 모두 다 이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팔사구삼 구칠팔팔로 동의라고 문자 보내셔서 국민청원에 참여 꼭 부탁드립니다. 보내주신 분들에게는요, 여러분, 유료회원 전용 종목인 브이아이피 종목, 네, 최근 바닥권에서 슬슬 움직이고 매집이 다 끝난 걸로 보이는 총선 관련 정치대장주 무료로 보내드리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하실 때 정말 대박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단타, 스윙, 중장기가 다 가능한 만능 검색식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식도 브이아이피 유료회원 전용이고 한때는 다른 업체에서 이 백오십만 원에 판매가 된 적이 있었던 검색식인 만큼 실제로 써보시면요, 여러분, 유튜브에서 그냥 돌아다니는 그런 검색식이랑은 아예 차원이 다르다는 거 아실 겁니다. 이번 기회에 국민청원에 동의 문자 보내시고 이 두 가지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